대북 송금 의혹과 관련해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에 대한 수사가 계속되면서 경기도청 압수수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동연 지사는 상식 밖의 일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대곡 소사선 개통이 늦어지고 제이 경인선 추진에 걸림돌이 생기는 등 부천 지역 철도망 확충 사업들이 각종 변수를 만나 부침을 겪고 있습니다.
통계청이 인구 동향조사에서 지난해 인천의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칠오 명으로 지난 이천십이 년 일 점 삼 명 이후 사십이 퍼센트가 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천시 교육청이 새학기를 맞아 초등학교 육 학년과 중학교 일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에게 노트북 팔만 삼천 대를 보급할 계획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대북 송금 의혹과 관련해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에 대한 수사가 계속되면서 경기도청에 대한 압수수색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경기도와 김동연 지사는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는데요. 반면 검찰은 적법했다는 입장입니다. 김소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수원지검은 지난 이십이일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의 대북 송금건과 관련해 경기도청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압수수색 범위에 김동연 경기도지사의 피씨도 포함이 됐었는데요. 김진욱 대변인은 브리핑을 통해서 김동연 도지사실을 압수수색하겠다는 것은 상식 밖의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작년 칠월에 취임한 김동연 지사의 피씨가 이십 년 일월에 퇴직한 이화영 전 평화부지사와 무슨 상관이 있는 것입니까? 경기도청이 작년 오월 광교 신청사로 이전했고 이화영 전 평화부지사의 재직 기관과도 상관없는 곳까지 무차별적으로 압수수색의 대상으로 삼은 것은 과도한 수사입니다.
이번 압수수색에는 도지사실과 세 개의 부지사실, 기획조정실, 평화협력국, 경기도의회 등이 포함이 됐었는데요. 김 대변인은 김동연 지사 취임 이래 경기도청 압수수색이 벌써 열세 번째라며 이는 도를 넘어서고 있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경기도는 이미 감사원의 기관 운영 감사도 수감 중에 있습니다. 경기도청에 대한 과도한 압수수색은 이미 그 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수원지검은 입장문을 통해 전 경기도지사 재임 기간에 진행됐던 대북 문제와 관련해 법원으로부터 발부받은 압수수색 영장 범위 내에서 형사소송법 등이 정한 적법 절차에 따라 진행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김동연 지사 피씨 압수수색에서 가져간 것은 단 한 건도 없다라는 경기도의 말에 대해서는 영장에 적시된 압수수색 대상 중 경기도지사의 피씨가 포함됐기 때문에 이를 확인하기 위한 정당한 절차이지 현 도지사 등 도정과는 전혀 무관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김동연 지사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검주국가의 실체를 똑똑히 봤다며 수사 중인 사건은 수년 전의 일이고 자신은 이화영 전 부지사와는 일면식도 없다. 이것은 마치 코미디와 같은 일이라고 밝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소영입니다.
네, 대북 송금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검찰, 지난 이십이일에 이어서 이십삼 일 연이틀 경기도청에 대한 강제 수사에 나선 거죠?
그렇습니다.
네.
이십이일 강제 수사에서 부족했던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서 검찰이 이틀째 압수수색에 나선 걸로 전해졌는데요. 관련 소식은 또 들어오는 대로 저희가 다음 뉴스를 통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부천을 지나는 제이 경인선과 대곡 소사선, 시민들이 손꼽아 기다리는 부천의 대표 철도 계획 가운데 하나인데요.
네, 수월할 것만 같았던 처음 계획과는 다르게 곳곳에서 변수가 등장하고 있는데요. 그야말로 선거철 단골 공약으로 등장하는 부천의 사통팔달 시대, 말처럼 쉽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이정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삼만여 명이 사는 신시가지 부천 옥길지구. 입주 칠 년 차를 맞았지만 주민들의 출근길 대중교통수단은 여전히 버스가 유일합니다.
아침에는 항상 붐벼요. 게다가 이제 옆에 보시면 알겠지만 거대 단지가 들어와요. 사실 옥길동에만 약 삼만 명 가까이 되는 인구가 사는데 옆에 사천 세대가 넘는 아파트 단지가 들어오니까 이 아파트 단지가 이제 입주가 완료가 되면은 이 동네 교통이 너무 혼잡해질 거라는 예상이 너무 강하거든요.
그동안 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포함된 제이경인선 개통에 대한 기대가 컸지만 그마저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제이경인선은 인천에서 경기 시흥과 부천을 거쳐 광명까지 이십일 점 구 킬로미터에 이르는 구간을 연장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여기에 더해 구로 차량기지 이전을 포함해 일 호선 서울 노량진역까지 잇겠다는 구상. 현재 서울 구로의 차량기지를 이전하는 절차가 선행돼야 하지만 광명시의 거센 반대에 부딪히며 사실상 사업이 멈춰선 상태입니다. 제이경인선 추진이 난항을 겪자 인천시에서는 구로 차량기지 이전을 배제한 대안 노선을 국토부에 제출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구체적인 노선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 계획에 부천 등 일부 지역이 배제됐을 가능성에 무게가 쏠립니다. 이에 대해 인천시는 최근 자체적으로 국토부에 제출한 노선은 구로 차량기지 이전 무산에 대비한 대안 노선으로 국토부 검증 용역 등 경제성 분석을 거쳐야 하는 만큼 확정된 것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아직까지 교통 인프라가 열악한 부천 일부 지역에서는 우려가 큽니다. 입주 초기와 달리 인구 유입은 점차 늘어나고 있지만 답답하기만 한 안개 속 교통대책에 일대 주민들의 분노가 결국 폭발했습니다. 급기야 옥길지구를 중심으로 한 민원과 항의가 연일 잇따르고 있습니다.
저희를 빼고 이런 걸 진행했다는 거에 대해 사람들이 되게 이제 화를 많이 내는 거죠. 왜냐하면 어, 빠질 수도 있고 안 빠질 수도 있긴 하지만 충분히 이제 좀 이야기 좀 하고 어떤 이유 때문이라든지 설명이라도 있으면 사람들이 이해를 할 건데 그런 설명이 하나도 없어요.
부천 병지역구 김상희 의원은 구로 차량기지 변수에 따라 새로운 전략이 필요한 것은 사실이지만 이번 사안은 인천시의 일방적인 용역일 뿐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러면서 국토부의 부천을 제외하는 노선안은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을 전달하고 여기에 대해 긍정적인 답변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대곡소사선도 여전히 굳게 닫혀 있습니다. 부천 구간 우선 개통으로 추진했지만 전동차 신규 제작 지연과 시운전 등을 이유로 사업 기간이 연장됐기 때문입니다. 개통 지연을 거듭하다 결국 오는 유월 말 전체 개통으로 가닥이 잡히긴 했는데 이마저도 아직 계획일 뿐 확정은 아닙니다. 부천 지역의 대표적인 교통섬으로 꼽히는 지역들을 공략했던 철도 약속이 시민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면서 실망감만 안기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정하입니다.
인천 지역 합계 출산율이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통계청에 내놓은 이천이십이 년 인구동향조사 출생 사망 통계 잠정 결과를 보면 지난해 인천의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칠오 명으로 전년도인 영 점 칠팔 명보다 줄었는데요. 인천의 합계 출산율은 서울과 부산에 이어서 전국에서 세 번째로 낮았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십이 년 일 점 삼 명에서 지난해에는 영 점 칠오 명으로 최근 십 년 사이에 사십이 퍼센트가 줄어들었습니다. 지역별로는 강화와 옹진 등 두 개의 군 지역만 한 명대였고 내륙 지역인 여덟 개의 구 지역에서는 서구와 연수구, 중구만 영 점 팔 명대로 높았습니다. 반면 계양은 영 점 육삼 명으로 인천에서 가장 낮았고 남동구 영 점 육육 명, 부평, 미추홀구 영 점 육칠 명, 동구 영 점 육팔 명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천시 교육청이 새 학기를 맞아 노트북 팔만여 대를 보급합니다. 시교육청은 자유로운 디지털 교육을 위해 지난해 중학교 일 학년생에게 노트북 이만 칠천 대를 지급했는데요. 올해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 년간 노트북 이십일만 삼천 대를 추가로 보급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올해에는 초등학교 육 학년과 중학교 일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을 대상으로 팔만 삼천 대를 보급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교실에 충전과 무인 보관함을 설치하고 관련 콜센터를 통해 학생들이 손쉽게 수리를 맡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
디지털 중독 등 역기능을 예방하고자 노트북에는 유해정보 차단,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는 한편 학생들의 인터넷 이용 습관 진단조사와 교육, 상담 등도 지원할 예정입니다. 김동연 도지사가 지난 이십이일 국회의원 회관에서 열린 정책토론회에 참석해 군부대 이전으로 인한 유휴부지를 기회의 땅으로 만들어 주민 삶과 대한민국 경쟁력을 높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경기도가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를 추진하는 이유는 오랫동안 피해를 본 것에 대한 보상뿐 아니라 삼백육십만 인구와 잘 훈련된 인적자원, 잘 보존된 생태 자연이 경쟁력이 돼 대한민국 성장의 허브가 될 수 있다는 믿음과 기대, 자신감 때문이라며 제출된 법안들에 대해서도 빠른 시간 내에 통과가 됐으면 한다는 입장을 덧붙였습니다. 이날 토론회에는 홍영표, 김민철, 정성호 의원 등과 박진아 경기연구원 연구위원, 권일 한국교통대학교 교수 등이 참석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지난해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칠팔 명을 기록했습니다. 합계 출산율은 여성 한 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평균 출생아 수를 말합니다. 이 수치는 지난 천구백칠십 년 통계를 내기 시작한 이후에 가장 낮았고 오이시디 회원국 중에서도 꼴찌로 조사됐는데요. 심지어 지난해 우리나라 인구도 십이만 삼천 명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태어나는 아기가 없으니 당연한 상황이겠죠. 특히 첫째 아이의 수는 전년보다 늘기는 했는데 둘째와 셋째 아이가 이십 퍼센트 정도로 급감했습니다. 결혼을 하더라도 한 명만 낳는 추세가 강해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 한 백화점에서도 저출산 시대에도 아동용품 매출이 늘어났다는 자료를 내놓았습니다. 이를 두고 브이아이피, Very Important Baby족이 늘어서라고 밝혔는데요. 이 브이아이피, 매우 중요한 아기라는 신조어입니다. 귀하디 귀한 자녀와 손주, 조카를 위해 소비를 아끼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죠. 자, 이런 신조어까지 등장할 만큼 이렇게 아기 한 명이 매우 중요해진 시대가 된 겁니다. 아기 울음소리가 들리지 않는 곳은 미래가 없다라는 말이 있죠. 출산율은 줄어들고 아이는 귀해지고 그래서 사람을 설득시켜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게 하는 거 과연 맞을까요? 지금의 이 같은 상황에 결혼은 글쎄 아이도 낳지 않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게 흔히 말하는 요즘 사람들입니다. 이제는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전반적인 환경이 먼저 만들어져야 하지 않을까요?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인들이 느끼는 삶의 만족도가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 국가 가운데 최하위권에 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단국대 심리학과 임명호 교수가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어, 교수님, 우리나라 국민의 삶의 만족도 오 점 구 점으로 일본보다 낮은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먼저 이렇게 나타난 이유 어떻게 분석할 수 있을까요?
예, 제 생각에 우리나라 국민들이 분명히 이웃나라인 일본보다는 더 똑똑하고 더 알차게 사는데요. 아마 삶의 만족도, 말하자면 행복지수가 이렇게 낮은 이유는 우리가 행복을 계산할 때 분자값인 성공이나 성취 양보다 분모값인 욕구나 욕망이 더 커서 결국 삶의 만족도가 낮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말하자면 성공을 좀 크게 해도 분모인 욕망이 더 크면 결과적으로 삶의 만족도나 행복지수가 낮게 나오는 것이죠. 또 어, 우리나라 국민들이 비교를 더 많이 합니다. 예, 절대적으로는 분명히 잘 사는 거, 잘 사는 편인데요. 옆집에 사는 분들, 뭐 같은 직장에 있는 분들하고 자꾸 비교를 하니까 결국 삶의 만족도나 행복지수가 더 낮아지는 것 같습니다.
네, 국민들의 삶의 만족도는 최하위고 또 눈에 띄는 부분은 아동학대 피해는 역대 최대를 기록한 걸로 나타났거든요. 아동학대 사건의 언론 보도가 지금도 끊이지 않고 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평가를 좀 해봐야 할까요?
어, 사실 아동학대가 증가할 것이라는 점은 이미 학자들이 코로나 시작부터 예측을 했었던 점입니다. 코로나 같은 재난이 지속이 되면 약한 취약층은 더 약해져서 문제나 병이 급격히 증가하게 됩니다. 아동은 취약층이죠. 우리 사회의 분노나 불안이 재난 중에 엄청 증가하고요. 이런 감정이 이제 취약한 약자들인 아동이나 노약자들에게 투사가 되는 것입니다. 어, 국민들이 분노하고 화는 나는데 음, 기성세대에 화를 내지는 못하고 약자인 아동이나 노인, 여성에게 화를 내는 것입니다.
예, 아, 끝으로 그럼 삶의 만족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 어떤 마음가짐이 필요할까요?
네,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저는 이제 주변 사람들과 비교를 좀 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앞서 분모가 크기 때문에 불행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분모를 작게 만드는 방법은 어, 작은 일에도 감사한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사실 행복이든 불행이든 가장 큰 요인은 결국 사람인데요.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있느냐가 행복에서 가장 큰 요인입니다. 한 번쯤 지금 내 옆에 누가 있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단국대 심리학과 임명호 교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기도가 위기가구에 지원했던 경기도형 긴급복지연료비를 인상합니다. 도는 난방비 상승으로 위기가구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다며 지원했던 십일만 원의 난방비를 십오만 원으로 사만 원 추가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대책으로 위기도민 오천여 가구가 혜택을 받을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인상된 난방비는 이십이일부터 다음 달 삼십일일까지, 오는 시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양주시와 경기주택도시공사가 양주 은남 일반산업단지 조성사업 부지 조성공사를 시작했습니다. 양주시 은현면 구십, 구십만 이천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되는 은남 일반산업단지는 오는 이천이십사 년에 개통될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광적 아이씨와 근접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양주시의 경기주택도시공사는 현재 협의 보상이 진행 중에 있고 문화재 시굴조사 착수 일정에 따라 올 하반기 본격적으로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달 팔 일 실시되는 제삼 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 후보자 등록이 마감됐습니다. 인천시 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 이십일일과 이십이일 양일간 인천 지역 스물세 개 조합에 대한 조합장 후보자 등록을 진행한 결과 쉰네 명이 등록해 평균 이 점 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조합별로는 농협이 서른 명, 수협 열 명, 산림조합 여섯 명, 인삼협 다섯 명, 축협 세 명의 후보로 등록했습니다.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인 조합은 강화 인삼협동조합으로 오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는데요. 또 단일 후보 등록으로 무투표로 분류된 조합도 네 곳이었습니다. 후보자는 이십삼 일부터 선거일 하루 전인 다음 달 칠 일까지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시선관위는 오는 이십칠 일까지 후보자 선거 벽보를 각 조합 사무소 등지에 게시할 계획입니다. 후보자의 정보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